시작했어?
어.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제가 제 친구가 하고 있는 탕탕특공대거든요. 어, 뭐야, 왜 안 눌려? 자, 여기 친구가 이십, 이십사까지 해놨거든요. 저는 십사까지밖에 옛날에 못했는데, 자, 오늘 친구가 탕탕특공대 하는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 자, 들어. 자, 자, 오늘 계약해가지고 친구들, 친구 만났습니다.
일단은 순찰.
자, 그, 그, 뭐라고, 그 학교에서 축구하기 일 탄에 나왔던 친구 양지초 전학 갔고요. 자, 저기요? 네? 저기요? 아, 너 얼굴 공개했잖아.
아, 맞다.
자, 여기 있고, 여기에 장비가 엄청 좋은 거 많고요. 이제 한번 내려봐, 밑으로. 좋은 거 엄청 많고요. 자, 자, 이거 한 적 없습니까? 자, 이거. 자, 탕탕특공대 여가 할 거야?
응.
자, 가보자. 고! 저거 위에 있는 상자 뭐야? 음.
돈 들어있는 상자.
돈 들어있어?
어. 레이저 번, 번개 레이저.
오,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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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오, 좋은 거야?
응, 좋은 거지. 돈을 모으면 조, 좋은 거야.
번개, 번개, 번개.
나는 지뢰 같은 거 안, 안 해.
로켓, 로켓. 드론, 드론. 아니, 아니, 드릴, 드릴. 드릴 좋아.
응. 로켓 하면 또 요런 애가 있어야 돼.
자,
아니면 그 검은색.
B형 드론 했으니까 이따가는 A형 드론 해봐.
아니야. 봐봐.
B형 드론 없어?
어.
그래? 그럼 어떤 거 있어?
나?
잠깐 봐봐. 아, 이거 하고서. 어, 이렇게 있네. 여기다 그, 그거, 회용, 회오리 있잖아, 그거에.
회오리?
어, 회오리 그거 있잖아. 아, 근데 지금 할 수가 없네. 부메랑 선택해.
에, 안 되네. 불길.
여기 불에 닿으면 죽어?
어.
어, 과연 뭐가 나올까? 어.
방어막.
이거 방어막 닿기만 해도 죽어?
다음엔 체력이 달지.
음, 아예 죽는 건 아니구나.
응.
나 옛날에 해봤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야, 좀 이따가 무한의 계단 영상도 찍을까?
응? 좀비가 몰려온다. 그럼 방어막 그런 걸 올려줘야지.
아니, 불로 그냥 지져버리면 되지 않아?
불?
응.
오케이. 불.
응.
총 쏜다, 총. 총 다 피해주고.
아, 총을 쏜다고? 어, 그러네?
어. 총 쏴, 쟤네들.
야, 이거 내가 찍는 화면으로 보다가 그냥 화면으로 보니까 좀 달라, 약간 느낌이.
응?
찍는 화면으로 보니까 약간 더 밝은 느낌이야.
피해주고. 일단 에너지 드링크를 필요해.
에너지 드링크가 뭐야?
체력 올려.
아, 체력 올라가는 거?
응. 파란 보석. 제발. 주황색. 오, 주황색 보석. 빨간 보석인가?
아이고, 아이고. 오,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아주 좋아.
아, 여섯 개 잡아야겠다. 오, 보스 나왔다. 보스 나왔다.
죽는다, 죽는다. 죽었다.
아이고.
살아난다.
아이고. 아이고, 따뜻하네.
살아났다.
어, 살아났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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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이거는 꼭 나오는 거야. 막 이런 거.
중력장, 아. 중력.
이제 죽으면 끝이야.
저 책.
오, 기름통.
아, 기름통이 저거 불이야?
응. 게트링.
게틀링. 나 이거 게틀링을 한번 해봐야 돼?
아, 여기에서.
지금부터 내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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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잡아주고.
야. 야.
청동 배터리 나온다고.
이거 지금부터 내가 해봐도 돼?
어?
자, 찍어줘. 자, 찍어줘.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잘 찍고 있지?
응.
아이고. 아이고, 또. 내가.
응?
음, 이거.
나 세 시 삼십 분에 간다.
세 시 삼십 분?
응, 그때 학기도.
오케이.
그게 레이저.
왜 이렇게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지?
지금 모바일 데이터 그런 거니까. 안녕하세요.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많은데? 아이고, 또 뭐야? 자, 이제 여기서 계속 이렇게 놔둬보자. 좀비가 모여옵니다. 좀비가 모여옵니다. 그럼 이렇게 돌려야지. 자, 여기서
가만히 있어도 싹 사라져. 보스, 그러다 보스 일 초 컷이다.
폭탄. 폭탄.
나 언제 일 초 컷 나왔어.
나오자마자 바로 죽었어?
어. 아예 자세히도 못 봤어. 에이, 그냥 보스 이름만 봤지? 아무것도 못 봐.
어, 잠깐, 여기 돼지가 나오는데? 어, 현우가, 어, 현우가, 현우야, 너 왜 거기 있니?
현우가 좀비가 됐나봐.
우리가 떼지, 우리가 총을 쏴가지고 정화시켜주자. 사람으로.
그거는 돈!
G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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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d.
돈! 계속 돈 뽑으면 돼. 먹을 필요 없어, 그런 거.
아, 이거 혹시 모르니까 먹어.
그냥 체력만 올-, 올려주는 거니까.
혹시 모르니까 먹어.
에너지 드링크를 있잖아.
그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자, 지금 팔 분 정도 찍고 있는데. 자, 야, 보스 언제 나와? 어, 보스 언제 나와?
보스? 나올 거야, 이제.
어, 진짜네? 보스 나오면 이거 쓰자. 보스 나오면 이거 쓰자.
벌써! 걔 질주 빠삐용. 질주 빠삐용 조심해야 돼. 저거 달려, 달려와가지고 그거에.
죽였는데?
아, 그렇네?
죽였는데? 오, 안 좋은 거 나왔네.
아, 이거 계속 나와! 어, 됐다. 어, 됐다.
안녕, 누나.
오! 음. 따, 따, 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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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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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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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거 먹고.
냠냠.
냐미.
냐미? 냐미?
야, 달달하지?
뭐가?
보석.
아,
난 달달하구만. 안 보이기도 해.
잘 안 보이기도 해?
응.
아니, 내가 왜 고기 고르고 있었지?
딱 좋은데. 여기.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네. 딱 좋네.
너도 보이지?
어, 나 여기 카메라, 나 여기 찍는 카메라도 봐야겠다.
응. 그거 봐야 되고.
어, 잠깐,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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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면 안 좋아.
좀 정신이 없다, 근데. 이거 그냥, 여기 좀비들 있는데요. 그냥 가도 돼. 어떤 거.
돈.
음. 이거 한 번 이거 나왔다 하면 진짜 많이 가. 아니네?
자, 이제 거진 육 분, 육 분 될 정도면 보스 나와.
우와, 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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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야. 그래? 위에만 써야지. 위에만 써야지. 됐다. 됐다. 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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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육 분 동안 우리 뭐 할까?
응? 몰라. 이렇게 딱 고정시켜 놔야 돼.
아니, 근데 삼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전 나현준입니다.
이름 공개해도 돼?
어?
이름 공개해도 돼?
응.
마스크 벗고 얼굴 공개는 돼? 안 돼?
응, 그거 정도는 그런 막 그거잖아.
자, 자,
이름만 돼.
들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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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줘.
보스
보스 나오자마자 계속 맞고 있어.
빠삐용 여왕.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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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피 없으면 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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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니지, 저거 어 먹는 거. 먹는 거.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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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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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래야지 피 좀 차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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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우와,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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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죽는다. 죽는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Moving shot, moving shot.
무빙을 아주 잘하네.
아이고.
죽었다.
아, 아깝다.
써. 써도 돼.
피 만땅이네. 우와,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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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었다.
와, 축하합니다. 어, 쓰레기들만 나왔군요.
음, 이런 거 하면 개쓰레기지만 쓰레기만 나오지만 그치만 상자가 있습니다.
말, 말, 말 실수했지?
응.
말 실수.
왜 안 되지? 게임 멈췄다.
아, 버그가 있다. 마인크래프트에?
어, 이거 그 줘봐. 그럼 줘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나 집 만들어. 너 어떻게 집 만들었는데? 아, 보여줘봐. 너 줘봐. 어디?